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사랑스러운 우리 아이를 위한 특별한 선물. 슈팅스타 캐치티니핑 크로스백을 17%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하츄핑, 코린과 함께 즐거운 하루를 만들어보세요. 4위입니다. 사랑스러운 우리 아이를 위한 헬로가든 디프디 청 반바지. 지금 바로 18,900원에 득템하세요. 편안하고 예쁜 디자인으로 아이의 활동성을 높여줄 거예요. 3위입니다. 문컬렉션 바스락 우븐 카고 팬츠. 지금 바로 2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편안한 와이드 스트링 바지가 당신의 스타일을 더욱 돋보이게 해줄 거예요. 놓치지 말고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사랑과 감사를 담은 카네이션 브로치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어버이날, 스승의 날, 소중한 분들께 감동을 선물하세요. 예쁜 디자인의 브로치를 지금 바로 2,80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산뜻한 봄, 여름을 위한 버팔로 남성 바람막이. 가볍고 부드러운 착용감에 방수, 방풍 기능까지 갖췄어요. 놀라운 66% 할인으로 26,900.